청취자분, 오늘은 좀 교육계 수장 후보자의 연구 윤리 문제, 이게 좀 무거운 주제인데 그래도 꼭 짚어봐야 할 것 같아서요. 바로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입니다. 과연 후보자의 과거 연구 활동이 우리가 기대하는 그 기준에 맞는 건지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보면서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죠.
네, 맞습니다. 특히 교육정책 전체를 책임질 분이니까요. 연구 윤리 문제는 그 무게가 좀 다르죠. 구체적으로 어떤 의혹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학계나 교육계에서는 이걸 또 어떻게 보는지 그 의미를 좀 차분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직 후보자 검증, 정말 중요하잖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겁니다.
네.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건요. 2018년에 발표된 논문 두 편입니다. 이게 뭐 거의 같은 내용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어요. 한국색채학회랑 한국조명전기설비학회 여기에 한 달 간격으로 낸 건데 내용 유사율이 무려 35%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실험 설계나 뭐 참여자 조건은 물론이고 공간의 평균 조도는 바닥으로부터 높이 80 플러스 5cm 높이에서 측정하였다. 이런 구체적인 방법이나 심지어 연출 불변시 지표 등급은 대부분 허용 범위로 나타났다 같은 결론 문장까지 그냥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좀 이상한 건 두 논문 다 서로를 참고했다 이런 표시가 아예 없다는 점이에요. 이건 좀 그렇죠.
네, 학계에서는 이걸 보통 중복게재 혹은 자기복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건 명백한 연구 부정행위로 간주돼요. 그러니까 이미 발표했던 자기 연구 결과를 출처 표시도 안 하고 마치 새로운 연구인 것처럼 다시 내는 거잖아요. 이게 연구 실적을 부풀리려는 의도로 보일 수도 있고 또 한정된 학술 자원을 낭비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하거든요. 특히 교육부 장관, 이 자리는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국가의 미래를 이끌 인재를 키우는 곳을 책임지는 자리인데 누구보다도 높은 수준의 정직성, 또 원칙 준수가 필요한데 이런 연구윤리 위반 의혹 자체가 그 자격에 대해 좀 심각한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질 않는 것 같아요. 좀 더 거슬러 올라가서 2003년에는요. 제자의 석사학위 논문을 표절했다 이런 의혹까지 나왔어요. 2002년에 나온 제자 석사 논문하고 2003년에 후보자가 학회지에 낸 논문을 비교했더니 유사율이 43%나 나왔다고 하네요. 여기서 제가 좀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 보통 제자 논문을 학회지에 낼 때 저자는 그럼 어떻게 표시하는 게 일반적인가요?
아, 네. 바로 그 지점을 좀 주목해야 하는데요.
보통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지도 학생의 학위 논문을 바탕으로 학술 논문을 낼 때는요, 연구를 실제로 수행하고 글을 쓴 학생이 제일 저자가 되는 게 맞습니다. 그게 관행이죠. 지도 교수는 연구 방향 잡아주고 최종 확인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교신 저자로 이름을 올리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당연히 원본이 된 학위 논문을 인용 출처로 명확하게 밝혀야 하고요. 그런데 이 경우는 후보자 본인이 제일 저자로 올라가 있고 제자는 공동 저자로만 이름이 있고 또 석사 논문을 바탕으로 썼다는 언급 자체가 없었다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건 스승이 제자의 연구 성과를 그냥 가로챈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서 연구 윤리상으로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교육 현장에서 스승이랑 제자 사이의 신뢰, 이걸 아예 뿌리부터 흔들 수 있는 그런 사안인 거죠.
네. 물론 후보자 측에서는 인사청문회에서 제기된 모든 의혹에 대해 성실하게 소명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어떤 해명이 나올지는 청문회 과정을 지켜봐야겠죠. 다만 이 의혹들의 성격 자체가 결코 가볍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정말 명확하고 투명하게 설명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자신의 논문을 중복해서 게재했다는 의혹, 그리고 제자의 논문을 표절해서 제1저자로 발표했다는 의혹, 이렇게 두 가지 상당히 무거운 연구 윤리 위반 논란에 지금 휩싸여 있는 상황입니다. 청문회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겠지만 이번 일을 보면서 교육 수장에게 요구되는 그 도덕성의 무게, 이걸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게 되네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후보자 한 사람의 자질 검증 문제, 이걸 넘어서는 이야기 같아요. 우리 사회가 고위공직자, 특히 미래 세대 교육을 책임질 리더에게 어느 정도 수준의 윤리적 기준을 요구하는지, 또 앞으로 그 기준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 이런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봅니다. 연구 부정행위라는 게 개인의 문제를 떠나서 학문 생태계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엄격한 잣대가 필요한 거죠.
청취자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인사청문회라는 사후검증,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이런 논란이 자꾸 반복되지 않으려면요. 애초에 후보자를 추천하고 검증하는 단계에서부터 연구윤리 같은 이런 자질들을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더 철저하게 검증할 수 있을까요? 한번 같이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